안녕하세요. 오버걸입니다. 아들이 엄마가 해준 김밥이 먹고 싶다네요. 급할 땐 집에 있는 재료로 김밥을 삽니다. 오뎅을 잘게 썰어서 간장과 올리고당 넣고 먼저 볶아줍니다. 온 식구가 심하게 감기가 걸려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오뎅 맛있게 볶고 있습니다. 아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
모르고 앞에 가렸는데. 나 이거 해야 돼.
이제 계란도 맛있게 부쳐줍니다. 계란도 잘게 썰어서 넣을 겁니다.
중간에 나 나오고 부분 잘라놔.
햄은 선물로 들어왔던 스팸으로 합니다. 재료가 준비되었네요. 아들은 야채를 넣으면 자꾸 빼서 그냥 햄과 오뎅과 계란만 듬뿍 넣고 살 겁니다. 먼저 고슬하게 지은 밥에 참깨랑 참기름이랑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그래, 힘들지만 네가 원한다면 해줘야지.
하루 종일 재채기에 기침에 괴로워하는 아들을 보니 마음이 아프다. 마지막 3개째 김밥을 산다. 아들은 김밥을 썰지 않고 통째로 뜯어먹는 걸 좋아한다.
됐어, 완성. 잠깐만, 잠깐만,
손으로 직접 돌돌만 김밥이 드디어 완성되었다.
기다려.
집에서 영상을 보다 보니 이 자세로 엄청나게 살을 뺐다고 해서 한번 따라해봤어요. 제가 목소리가 다 쉬었네요.
구독과 좋아요.